자, 드디어 오매불망 기다리던 유니온 시카고가 왔고요. 너무 떨리네요. 아,
어? 이거 뭐야?
자, 드디어 요거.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자, 이렇게 유니온 조던이 왔습니다. 제가 이제 삼월 일일날 당첨됐다라고 영상을 올리고 한동안 십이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계속 조마조마했습니다. 되게 빨리 떠가지고 뭐 지난주에 보셨던 분들도 있는데 저는 진짜 막 일주일이 지나고 막 이주일이 지나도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하, 이거 메일을 보내볼까? 하다가도 메일 보냈다가 아, 미안하다, 그냥 취소해줄게, 이런 메일을 받을까봐 쉽게 메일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못 버티고 메일을 하나 보냈어요. 아, 나 이렇게 당첨된 사람인데 아직도 십이 안 떴어. 언제 뜰까? 되게 정중하게 보냈거든요. 답변이 빠르게 왔어요. 너 거는 이제 곧 배송이 될 거고 한 이 주 안에 다 배송이 완료될 거다. 그러다가 지난주 목요일, 그러니까 십오 일에 십이 딱 뜬 거예요. 목, 금, 토, 일, 월. 오 일 만에 이렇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무탈 없이 이렇게 왔다. 제가 유니온 조던, 그러니까 조던 하이는 처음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박스에도 상당히 신경을 쓴 모습을 보이는데 이거 전에 나왔던 조던 하이 박스들을 보니까 이거랑 똑같더라고요. 일단 처음이니까 박스부터 이렇게 보면은 예전에 이제 조던 광고에서 쓰였던 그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박스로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 유니온 엘에이 그 사장이 디테일적이고 매니아적인 부분을 잘 건드는 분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이런 박스에서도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스 어느 부분에서 그걸 느끼셨죠?
이렇게 옛날 조던 광고들 그런 것들 이렇게 딱 배치해 놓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콜라주? <laughs> 제 시대에 나왔던 광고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속지에서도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아마 유니온 조던 하이를 만들면서 거기에 어떤 내용들을 담았는지 그런 설계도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또 요런 게 우리 매니아들을 자극하는 요소 중에 하나잖아요. 막 요런 거 박스 하나 속지 하나 보는 재미가 있다. 아, 이렇게 속지가 하나하나씩 쌓여져 있고요. 정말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 이, 이,
응? <laughs> 예?
이, 이, 이 시카고 정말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얼마나 기다렸어요?
정말 십오 일 기다렸죠?
올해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대장급을 하나 갖고 나니까 나머지 다른 것들도 갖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 얘가 대장급이야?
유니온 조던은 대장이라고 해요, 저희끼리.
왜?
<laughs> 예전에 스니커즈 붐이 있기 전에 그때도 이제 resell가가 백만 원이 넘어가는 신발들이 흔치 않았는데 그 중에 이제 유니온 조던이 한 축을 담당했다.
어, 지금은 얼만데?
지금도 이전 컬러들은 백만 원 이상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진짜? 왜 이렇게 비싸?
국내에선 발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뭐 희소성, 그리고 유니온 조던 하이에다가 그리고 시카고니까 솔직히 요즘 같은 시장에서 백만 원 넘어가는 신발이 나오기는 쉽지 않잖아요.
아,
이제는 스캅마저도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이 유니온 조던은 힘을 내고 있다. 계속 보게 되네요, 신발을.
유니온에 가본 적 있나?
우리 가봤지? 그 스투시 옆에 유니온이 엘에이에 진짜 조그맣게 있어요.
음.
그렇게 넓지도 않고 한 이 층짜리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음, 그게 유니온 엘에이.
거기에 본점이야?
작은 규모의 편집샵이 지금은 이제 글로벌적인 편집샵이 된 거죠. 제가 이 신발에서 가장 기대했던 거는 가죽의 퀄리티, 그리고 제품의 퀄리티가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가죽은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수구리 가죽이 사용이 됐고요. 검정색 swoosh 부분은 아주 매끈한 스웨이드 가죽이 사용이 됐고, 그리고 이 카라 부분은 거친 스웨이드가 사용이 됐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시카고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시카고 Reimagined랑 비교를 했을 때 더 진한 레드로 보입니다. 가죽의 퀄리티는 이 유니온 쪽이 상당히 더 좋아 보인다. 이 유니온 조던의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윙 로고가 좀 크죠? 일반적인 조던에 비해서. 이번 유니온 엘에이는 완전 진한 aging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한 일, 이 년 지나면 요런 색깔, 오, 육 년 지나면 요런 색깔. 이건 그냥 내 생각. 유니온 하면은 요 실밥 아니겠어요? 이 실밥이 왜 있는지 아세요?
파란 실밥?
예.
아!
뭐?
꿰매서 신은 거야.
아, 얘를
어. 그러니까 너무 달고 달아서.
<laughs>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밑에는 이제 시카고 컬러고 위에는 이제 섀도우 컬러이기 때문에 그 둘을 이렇게 이 스티치로 엮었다 라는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치를 넣은 게 이 유니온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리고 요 혀탭이 종이로 되어 있어요. 원래 보통은 이런 폴리라던가 아니면은 가죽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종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영수증 느낌 나게. 그리고 세 개의 신발끈이 맺어 있다. 그래서 여분끈 두 개가 있는 건데 이 신발끈이 되게 신기해요. 보시게 되면은 깜짝 놀랄걸요?
어? 반반이잖아.
신발끈이 반반입니다. 요 크림끈에서
반반.
그리고 크림끈에서 검정끈, 그리고 검정끈에서 회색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노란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과해지고 있어.
음, 좀 과하다.
응. 확실히 매니악하네.
하나 더! 하나 더 매니악한 부분. 이거 이거 진짜 인솔에도 이렇게 제품의 이제 설계도 아니면 뭐 설명서 같은 부분이 반영이 되어 있다. 이 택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인솔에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라고 써있는데?
라벨은 우분으로 제작하고 유니온이라고 쓰지 말고 유엔 슬래시 엘에이를 쓸 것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음, 나, 너 봐, 줘봐.
되게 디테일하게 쓰여 있어요. 거짓말이 아니고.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반대쪽에는 이제 어떤 레이스가 사용이 돼야 되는지, midsole은 어떤 컬러가 사용이 돼야 되는지, 그리고 tongue, insole에 이렇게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인솔까지 보는 재미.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니아들이 이 유니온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인솔이 되게 부드럽네요. 이게 인솔이 되게 말랑말랑한 인솔이 들어가 있어요. 아, 정말 오랜만에 정말 대장급 신발을 제가 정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올해 이 신발 하나면 된다 라고 마음 먹었는데 정말 이 제품을 실제로 보니까 음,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신발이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가 삼월에 발매되는 주요 신발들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다뤘었는데요. 그때 이 유니온 조던이 삼월 십팔일에 발매가 된다 라고 영상을 남겼었는데 지금 흘러가는 추세로 보아 삼월 십팔일에는 발매가 안 될 것 같고 뭐 삼월 말이라던가 아니면 다음 달에 발매가 될 것 같은데 정말 여러분 이 제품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꼭 당첨됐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당첨 안 됐으면은 웃돈 주고 샀어?
제가요?
응.
아, 못 사죠.
뭐야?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쁜데 가격이 이제 산으로 가버리면 놓아줘야 되잖아. 아마 지금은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지만 여기도 국내에도 발매가 되고 해외에서도 조금 더 많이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 그래도 초반에 육십, 칠십만 원대에 거래가 되지는 않을까. 노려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충분히 노려볼 만한 제품이다 하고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드림슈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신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니온 조던 시카고였습니다.